예, 그 한미의 전쟁 계획을 살펴보고 북조선, 북한이 이제 전면전 능력이 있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이것을 보기 위해서 이제 현대 전면전의 양상을 봐야 되는데요. 2003년 미국의 이라크 침공, 특히 바그다드 점령 작전과 그 다음에 2022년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이제 키이우, 러시아 수도 우크라이나 점령에 실패한 것, 이 두 가지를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먼저 2003년 이라크 전쟁인데요. 먼저 미군은 이제 그 새벽, 그죠? 아직은 어두울 때, 네, 방공망 때문에 그래서 이런 방공망을 피할 수 있는 이제 스텔스 F-117, 지금은 이제 F-22겠죠. F-22 이거를 통해서 이라크의 수도 이제 바그다드 대통령궁과 기타 요충지를 정밀 폭격을 해서 일단 방공망을 무력화시켰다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미국은 처음부터 후세인을 제거하기 위해서 대통령국을 폭격했다는 거죠. 이게 바로 이제 러시아와 다른 점입니다. 그 이후에 이제 그 방공망을 무력화시킨 이후에 B 계열과 이제 B-50 계열의 폭격기를 통해서 4시간 동안 이제 폭격을 했고요. 그 이후에도 이제 미군은 일주일 이상 폭격으로 바그다드를 초토화시켰다. 이것도 이제 러시아와 다른 점이죠. 러시아는 이제 키이우의 지휘부라든가 주요 시설에 대해서 초토화시키는 그런 작전을 하지 않았습니다. 나아가서 이제 그 다음 날에는 이제 지중해와 홍해에 있는 항공모함에서 토마호크 유도미사일을 1000여 기를 발사해서 이제 바그다드의 군사령부 비행장, 레이더 대공포 이런 것들을 수백 곳을 타격을 해서 결국은 지휘부 통신시설을, 그래서 군대가 이 대규모 군대 작전 능력을 상실하게 만들었습니다. 더 나아가서 해군이 이제 전투기 320여 대를 동원해서 1000회를 공습을 했으니까 뭐 사실상 그 이 지상군이 가기도 전에 그 바그다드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라크의 어떤 군 기능을 마비시켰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연합군이 구성되는데요. 총 그 17만 명을 초기에 투입했고, 거기서 또 중요한 거는 이제 쿠르드 민병대가 7만 명이나 있죠. 그리고 그다음에 이라크 내에 그 반정부 세력도 있었고, 이것도 이제 중요한 점입니다. 여기 우크라이나 전쟁에 있어서는 동부를 빼고 우크라이나 수도인 키이우나 주요 도시로 진격하는 어떤 반란군 이런 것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전쟁의 성격이 이라크 전에는 이제 이라크 내부의 내분을 활용한 거에 비해서 러시아는 이제 그런 게 없었다는 거죠.
그래서 미군과 연합군은 이제 쿠웨이트, 남쪽 쿠웨이트, 북쪽 터키를 통해서 지상군을 진입시켰고요. 여기서 이제 6만 명의 해병대를 바그다드로 곧바로 진격하죠. 어떤 어느 지역을 점령해서 거기서 진지를 구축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기동이죠. 차량을 이용해가지고 그야말로 질풍노도와 같이 진격하는, 바그다드로 진격하는 그러한 작전을 수행을 했고요. 그래서 27일에서는 이제 또 공수부대원들이 이라크 북부 쿠르드족 거주지역에 투입해서 이 쿠르드 병사와 공동작전을 폈습니다. 이미 그 이전에 특수부대들이 쿠르드 병사들을 훈련을 시켰다고 합니다. 이에 대해서 이라크는 이제 그 53만 명, 뭐 65만 명 엄청난 군대를 가지고 있고 전차도 뭐 2천여 대, 3,700대 장갑차, 300대 전투기 이런 것들을 보유하고 있었는데 이미 미국이 이라크 지휘부와 통신망에 대대적인 폭격을 해서 이것들이 붕괴됐기 때문에 또한 이제 그 이후에는 이러한 그 지휘부와 통신망뿐만 아니라 대규모 육군 병력의 집결지에 대한 공습으로 인해서 이라크 병력들은 분산됩니다. 분산된 이라크 병력들이 지휘부와 연락이 두절됨으로써 제대로 된 대규모 작전을 수행할 수 없는 상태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지상군들은 이제 전격적으로 진격을 하면서 공군과 해군의 그 엄호를 받습니다. 그래서 전투기, 공격 헬기, 미사일들을 통해서 이미 그 지상군이 가기 전에 그 앞에 있는 이라크 탱크라든지 중화기라든지 거는 모두 다 무력화시키고 병력을 분산시키게 됩니다. 그래서 진지를 구축하지 않고 공중 엄호를 받으면서 신속하게 진격했기 때문에 이런 흩어진 이라크 병력들은 이제 게릴라전도 수행하기 어려웠다. 그렇죠? 바그다드 점령 작전에서 이제 연합군은 238명의 희생자를 냈지만 이라크군은 이제 뭐 거기에 그 수십 배, 그죠? 수십 배 내지 100여 배의 희생자를 냈다는 거죠. 결국은 이라크 병력은 제대로 된 작전을 수행하지도 못한 채 붕괴되거나 도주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미군은 이제 작전 24일 만에 600km를 돌파해서 하루에 뭐 150km는 바그다드 100km까지 지점까지, 그러니까 선두 부대를 말하는 거죠. 선두 부대가 그렇다는 거고요. 미군은 이제 바그다드에 대해서 그 무차별 공습을 하게 됩니다. 처음에는 군사시설, 전략시설이었지만 민간시설까지 무차별 공습하는데, 왜냐하면 민간시설을 방패로 삼은 이라크의 전략시설이 있었기 때문에 그것까지 무차별 파괴를 한다는 겁니다. 31일까지 토마호크, 이것도 정밀폭탄, 정밀 미사일을 700기를 사용했습니다. 여전히 2000기가 남아있어서 엄청난 미사일 폭격을 하게 됩니다.
이라크의 방공망이 완전히 파괴됐기 때문에 아예 이제 대낮에 전투기를 동원해가지고 주요 거점을 폭격을 하게 되는 거죠. 전략적인 어떤 전폭기가 아니더라도 일반 전투기를 통해서라도 이제 이러한 지상군을 패퇴, 그죠? 지상군에 대한 공격, 중화기에 대한 공격을 통해서 육군을 지원하게 됩니다. 4월 5일 날에 바그다드에 진입했고, 이제는 아예 바그다드 공항을 통해서 병력과 물자를 수송하면서 10일 날에 이제 바그다드가 완전 점령되게 됩니다. 이와 비교해서 우크라이나 전쟁을 보게 되면 러시아도 일단은 초기에는 키이우 지역뿐만 아니라 우크라이나 전역에 미사일 공격을 했습니다. 이것이 문제라는 거죠. 키이우에 집중적으로 하더라도 부족한데 우크라이나 전역에 미사일 공격을 했다는 건 뭐냐면 키이우의 지휘소라든가 대통령궁이라든가 방공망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무력화시키지 못했다는 거죠. 그래서 제한적인 미국의 바그다드 폭격에 비하면 매우 제한적인 공격을 했다는 겁니다. 더군다나 이제 전선이 4개 지역으로 나눠서 전쟁을 시작했는데요. 첫 번째는 이제 북부 지역의 벨라루스에서 키이우로 진격한 부대, 뭐 참수 부대라고 할 수도 있겠죠. 이러한 것들을 사실 이제 뒤에 보시다시피 우크라이나의 반격으로 결국은 중단하게 되는 거고, 여러 가지 쪼개진 이 전선도 사실은 동부나 남부 일부를 빼고는 더 이상 진전하지 못하고 교착 상태에 빠지게 되면서 결국은 전쟁이 남부에서 더 나아가서 나중에는 이제 북부로 축소되는, 그래서 동부로 축소되죠. 그래서 동부를 중심으로 하는 소강전으로 가게 됩니다. 키이우 점령 실패와 젤렌스키 제거 작전의 실패가 러시아에게 타격을, 과연 러시아가 키이우를 점령하고자 하는 목적이 뭔지 궁금했다, 그죠? 젤렌스키를 제거하려면 대통령궁을 비롯해서 젤렌스키가 숨어있는 곳에 집중적인 폭격을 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거죠. 그러면 키이우를 점령해서 친러 정부를 세우려 했던 건지 이런 것들이 이제 불분명했다는 거죠. 러시아도 이제 외형상으로는 2003년 이라크 전쟁에서 미국이 바그다드를 목표로 한 기동작전과 유사하게 Thunder Run, 그렇죠? Thunder Run, 벼락같이 쳐들어간다는 작전을 수행을 했답니다. 원래 계획은 이제 공수부대 선봉대가 뭐 공중 침투를 통해서 주변의 공항을 접수하면 이제 벨라루스에 대기되어 있던 공수부대 본대가 다시 이 비행장에 강화해서 이들이 이제 공수된 장갑차로 키이우 방면으로 이동해서 대통령 관저라든가 방송국이라든가 주요 거점을 장악하는. 미국은 아예 이제 그 대통령 관저나 방송이라든가 전략 지점을 폭격을 해서 파괴시켰는데 파괴하지 않은 채 공수부대를 침투를 시켰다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문제가 있었다는 거죠. 선발대들의 수송 헬기들이 일부는 공항에 도착했는데 그 이후에 이제 본대를 채운, 그죠? 본대를 태운 대규모 병력이죠. 공수부대를 태운 수송기들이 피격됐다. 방공망을 완전히 파괴하지 못했다는 게 바로 미국과의 차이점입니다. 결국은 공수부대 본대가 키우이 인근에 공중 침투하지 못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수도 점령의 실패는 방공망, 통신망, 지휘망을 붕괴시키지 못했다는 거죠. 더 나아가서 이제 이라크보다 우수한 장비, 이를테면 이제 휴대용 대공 유도 무기가 있었다는 거죠. 소련 시절에 있었던 여러 가지 무기가 있겠죠. 그래서 방공진지, 레이더 기지 이런 것들이 붕괴됐다 하더라도 휴대용으로 이 러시아의 비행기들을 이제 격추할 수 있었다. 벨라루스에서 키우에까지는 약 500km 정도의 기동 작전인데, 그래서 상당한 기동 작전이죠. 여기에 여러 가지 병참들이 필요한데, 이러한 여러 가지 물자를 나르는 러시아군의 차량 철도가 없었고, 이러한 것들이 이제 기동전. 미국 같은 경우는 이제 뭐 공중, 일단은 공중을 장악했기 때문에, 공중권을 장악했기 때문에 헬기나 뭐 수송기라든가 뭐 이런 거를 통해서 물자를 신속하게 보급할 수 있었는데, 러시아의 경우는 그러지 못했다. 그래서 진격이 멈췄다는 거죠. 주력 부대가 멈췄다. 멈추니까 바로 이제 우크라이나의 군대가 매복, 그죠? 매복. 진지전을 하게 되면은 미국은 이제 진지전을 하지 않고 계속해서 전진했기 때문에 이라크가 매복으로 공격하기 쉽지 않았는데, 우크라이나는 이제 소련군이, 러시아군이 멈춰 있을 때 이 매복 공격을 할 수 있었다는 거죠. 결국은 더 이상 이제 진격하지 못해서 키이우 점령은 실패했다는 겁니다. 러시아의 그 키이우 점령 실패의 원인을 보면 전쟁의 목표가 불분명했죠.
전선이 확대됐죠. 4개로. 그래서 이라크 전쟁에 비해서 화력과 병력이 분산했다. 전체 화력과 병력이 이라크 전에 연합군에 비해서도 부족한데 그 부족한 화력과 병력을 또 분산시켰다는 겁니다. 전쟁의 목적이 친러시아 지역인 동부의 해방인지 아니면 수도를 함락해서 친러 정부를 수립하다는 건지 아니면 그냥 젤렌스키만 제거하고 철수하는 건지 이러한 것들이 불분명했다는 거죠. 키이우를 중심으로 한 방공망, 통신망, 지휘부에 대한 집중적인 공습이 없었다는 거죠. 수도 함락이 목표였다면은 미국의 바그다드 공습처럼 엄청난 양의 미사일로 키이우를 일단 초토화시켜서 방공망을 완전히 무력화시켜서 지휘 기능을 무력화시키고 함으로써 이러한 병력, 공수부대 같은 이런 기동전을 수행할 수 있는 기본, 그죠? 기본 선행적인 대규모 공습을 해야 되는데 그런 것이 아니었다라서 수도의 통신망, 지휘망, 레이더망, 대공망이 일부 남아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병력을 분산시킬 것이 아니라 또한 먼저 이 대규모 폭격을 이후에 병력을 분산시키는 전선이 4개로 됐는데 키이우로 병력을 집결시키고 대규모 공격 헬기를 동원해야 되죠. 그래서 지상군의 진격을 지원해야 되는데 이러한 대규모 공격 헬기 이러한 것들도 실패했다. 결국 러시아의 그 키이우의 점령 실패는 물론 화력과 병력이 그 미국 수준에 도달하지 못한 그러한 측면도 있지만 그러한 부족한 화력과 병력을 분산시켰다. 그렇게 된 이유는 그 푸틴이 우크라이나 전쟁에 대한 목표가 불분명했다. 동부를 지켜내는 건지 키이우를 점령하는 건지 목표가 불분명했기 때문에 전력을 분산시킴으로써 초기에 기선을 제압하는데 실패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